진짜 싸죠?
아니요 아니요.
성화가 십자군이래요.
더블 새끼.
이름 잘 지었다 성화야.
십자군이.
어이.
와.
오! 야 저걸 몸으로 넣었어. 와, 야 저건 말이 안 된다. 쟤는 삼두박근으로 넣고 있어 슛을.
아이.
안 되는 걸 땡겨서 넣어.
왔어. 어유. 아야. 아야.
어 김낙현.
역시.
상현이가 김낙현 같아. 상현이가 영민 보고 김낙현 같아. 오 깡크 골.
아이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왔다. 오.
오. 어 alley-oop?
박, 박대 영상 나오시는
야 몇 명이야 걸리냐?
Good shot.
어 나이스.
됐어.
아 3점까지.
3점까지 쏜다고?
좋아. 든든하구만.
저분도 선데이 들어온 거죠.
아 여기 수요일 수요일 수요일.
한준이 형 흐뭇해하고 있잖아 지금. 음. <laughs> 좋은 인재 하나 영입했거든. 오.
10년 뒤 선데이가
역시 한양농구단.
응?
한양농구단.
아니야, 우리 한인 아니야.
아 그래? 한양 아니에요?
10년 뒤 선데이가 9시를 넘어서는 거 아닌가?
그 창훈 형이랑 친한 거야.
10년 뒤, 10년 뒤, 10년 뒤.
그럴 수도 있어. 한준이 형 장래 계획이야.
아, 똑같아.
어. 사람이 사람이 저렇게 움직일 수 있구나.
지리다. 가볍다.
저거 짝사이드 올라오고 생각보다 힘들어.
어.
왔어.
됐어, 아깝다.
아 까비.
오.
김낙현.
뭐 지을 거 없다.
십자군 있잖아 니네.
이, 이낙현이라, 이낙현이라고 하죠.
니네 십자군 생겼잖아.
아이.
아 영경?
영경은 준 십자군. 완파 아직 반파라.
영경 그 페가 페가수스 그 긴판 하나 입혀줘야겠다. 딱 딱인데.
오우.
우와.
와.
와.
저걸 저렇게 쏜다는 게 더 신기하다.
맞아.
아하.
어 영경 씨.
오, 나이스.
와. 다 들어가네. 몸이 점점 올라와. 올 때마다 몸이 점점 올라가요.
교체되는 거 아니고
다음 주에 찐 들어간대.
아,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지금 몸이 좋아. 어, 영어 좋아.
뱅크.
됐다.
아유 까비 오케이 아유 아 뭐야 에이.
야야야. 오.
쟨 저래. 쟨 주체를 못해 왜?
Good shot.
인정. 아, 까비.
어, 영, 영규 뉴비리그 같이 나가.
어, 나이스.
아, 좋아.
어우.
짧아.
아이,
제가 선수 준비돼요.
여, 여기서 아웃 쏘는 패스가 나왔어.
딱 그, 딱.
맞을 수 없는 패스.
선수 패스, 아, 선수 패스, 선수 패스.
선수 두 선수 가능한 패스.
나 유희관 공 유희관 공 보다가 오타니 공 보는데 마테이 가게
아, 아, 그런 비유가
와! 미쳤다. 오!
와.
아, 언제 속공 왔어 또.
야, 여기, 여기, 여기 KBL 아니야, KBL?
어.
거의 약간 스피드가 최소 D리그인데
그러니까 짧으니까 씨.
거의
공중방향이 빨라.
뭐야 이거 쓰리 아닙니까?
영혼의 영혼의 파트너.
손도 안
와.
오.
넣나요?
자.
아! 까비!
지린다, 밸런스가 진짜 엄하더라.
얼마 남았어?
네?
세 달?
인스타 보니까 80일 남았던데요.
그, 그거 누가 정해준, 너가 정한 거 아니야?
제가 정한 거죠, 제가.
거의 뭐 기념일인데?
그냥 그냥 아니, 그냥 6개월. 딱 씁쓸하게 6개월.
아, 6개월.
아, 벌, 아.
오! 미쳤다. 역시 비기너 준비하고 있어. 주진 주진흥이 없어서 홀가분한.
저 다리 갈아 꼈는데 비비리가 안 됩니까?
어?
다리 가, 갈아 꼈는데 비비리가 안 되지 않나요?
아, 봐줄게.
저 되죠.
근데 너 어차피 못 뛰잖아.
아이, 진짜.
당장 못 뛰잖아.
그쵸. 그쵸.
당장 너네가 원하는 날짜 못 뛰잖아.
지금 못 뛰죠.
어.
그러니까 다음에 다음에
우승만 안 하면 뺄 수 있어.
또 무슨 말?
다음에 나 어디서
껴줄게. 선데이로 나오면 해줄게.
다음에 어디서
저도 돼요, 형, 유비리그.
아니, 너는 안 되지. 너는 좀 양심은 좀 있잖아.
너는 사지가 멀쩡하고 임마 20대 초반인데 왜 안 보여
저 사실 안 못생겨요, 형. 저 국가가 인정한, 국가가 인정한 4급 장애인. 아, 그 공익이잖아. 빨리 공익. 국가가 인정한 장애인.
너가 누구를 공기로 누가 봐도
다 약간 저 뭐야
어?
너를 공기로 누가 봐.
가라잖아 가라 장애인이잖아 너.
우와!
왜 저래 쟤 너.
아니 뭐야 다들 다들 뭐 드래프트
오, 공수전환 미쳤다.
와!
다 드래프트 준비하세요 왜 이래요 다들
어, 도구 도구 농구 쉬더니.
나만 다치니까 다들 왜 이렇게 다 날라가
피카츄만 힘들어한다.
아, 안준이 형만 이 템포 못 따라가.
아, 씨.
안준이 형이랑 지선나만 못 따라가.
한준이 형 마음 편해. 안 따라가면 된다 마인드야. 내 맘대로 하겠다.
지선나, 지선나, 지선나 1분 뛰니까 북선 몇 있던데?
오, 슈리.
넣어야 돼.
어, 너무. 아니, 골밑 좋아, 우리. 둘 중에 하나 존나 하나 잡고 있어.
네, 뭐, 슛 잘 나오시는.
거야 뭐 당연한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지만 패스가
파스랑 스텝이라 이런 거. 박자가 일단 달라.
패스 그냥 나가는데
어유.
어.
와. 아유 까비. 까비 까비.
멋있었다.
이런 게 뭐 하나요?
네, 안 보여 좀 떨어져.
이 팀이 이렇게 발리기도
내가 봤을 때 그랬어. 선수님 오니까 다들 한 단계 step up했어.
아 이게 아니 이게 팀마다 지금 센터도 다 있어가지고
와.
이거 이거 저건데요?
아, 들었어.
이거 저건데요?
2점 빼요?
그물 그물을 건드려
어?
아.
1초지. 어, good 패스.
어우. 와. 졸라 크다. 민준 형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요?
그냥 와서 탁 놓고 와. 상훈이 형 가야 돼. 똥이 생겼어, 똥이 생겼어.
예성아 이제 넣어야지.
에?
이제 넣어야지. 후반에 강하, 강하잖아.
깡패가 씨. 까베, 까베.
날 보면 재미도 있 아, 저도 해주세요.
오이.
어이.
아.
저 원형 스텝인데 원형 스텝.
굿세. 아, 저거 정상이지. 아주 좋은 스텝이야. 저거 다 하는 거야. 저게 나도 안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다 하니까 하는 거야.
9, 8, 7, 6, 5, 4, 3, 2초야 2초.
저거를 진짜 대놓고 다녀서 거의 병신 취급되고.
3점 넣으면 인정. 3점 넣으면 1점 더 준다.
3, 2, 1.
예술 점수야?
아, 이영규가 넣었어.
예술 점수야?